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서 한번 찍으려고 테라스에 나와봤습니다. 요즘 진짜 더워지고 있죠. 진짜 에어컨 없이 어찌 살았나 싶은데 요즘 전기료도 계속 오르고 있다 보니까 아, 이거 좀 걱정됩니다. 지난 겨울에 난방비 폭등했던 게 이번 여름 전기료의 예고편이란 말도 있는데요. 진짜 에어컨 켜기가 너무 부담되죠. 그래서 이번 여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컨텐츠 뭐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더위의 본고장 하면 또 어디겠습니까? 일본이죠. 일본 유학파 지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여름을 보내니? 역시 여름철 필수템이 몇 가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한번 가져봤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요겁니다. 쿨 티슈. 이거 완전 지하철 매너템이라고 하는데요. 여름에 일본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가방 열어보면 거의 무조건 하나씩 나오는 필수템이라고 합니다. 마침 지인 일본 갔다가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저 써보라고 해서 써봤는데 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생긴 건 그냥 물티슈 같거든요. 근데 약간 더 도톰하고요. 냄새가 어우, 코를 엄청 찌를 정도로 상당하게 센 냄새가 납니다. 남자들 목욕탕에 가면 바르는 스킨 냄새 있죠? 거의 그거랑 구십구 퍼센트 비슷해요. 이걸로 이렇게 닦잖아요? 그러면 순간 환하게 뭔가 시원한 느낌이 나면서 데오드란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땀도 덜 나는 느낌까지 나고요. 이걸로 팔, 다리, 목 이런 데 쓱쓱 닦아보고 마무리로 이제 여기 가슴 안쪽이랑 겨드랑이까지 쓱쓱 닦아봤는데 거의 모든 일본인들이 여름에 이 티슈만 써가지고 지하철 타면 진짜 이 쿨티슈 냄새밖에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만큼 없으면 안 되는 필수템인데요. 진짜 써보니까 상당히 시원합니다. 뭔가 그런 민트향, 굉장히 센 맨솔 냄새 같은 게 나면서 안 시원한 거 아닌가 싶었는데 어느새 여기만 시원한 느낌? 요거 진짜 가격 대비 너무나 만족도가 높아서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냉각 스프레이 뿌리는 에어컨. 아, 이거는 저도 직접 써본 건데 요거를 직접 구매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왠지 모르는데 직구가 안 되더라고요. 스프레이라서 뭔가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가 싶은데 어찌됐든 요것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머리에 칙하고 뿌리는 거, 피부에 뿌리는 거, 옷에 뿌리는 거. 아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솔로 시원한 느낌을 주는 거죠. 실제로 냉각이 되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아예 차가워집니다. 이렇게 피식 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순간 냉각이 되면서 엄청나게 차가워져요. 그래서 예전에 저도 일본 여행 갔었을 때 관광지 주차장에 렌트카 주차해놓고 돌아오면은 어우, 너무 실내가 뜨거워져서 차에 앉을 수가 없었는데 요 스프레이로 좌석에 쫙 뿌려주고 앉으면 진짜 순식간에 시원해지더라고요. 혹시 이거 직구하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요거는 진짜 필수템인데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수템, 바로 자판기입니다. 웬 자판기? 일본의 그 많던 자판기. 그럼 여행 가면은 감성사진 찍는 용도로만 썼지만 사실 이게 생존 필수템이라고 해요. 길에 자판기가 많은 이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실제로 너무 덥고 습하기도 하고 그리고 땀이 말라야 되는데 너무 습해서 땀이 안 마르다 보니까 여름만 되면 탈수 증상으로 쓰러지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너무 더워 죽을 것 같아, 카페 없나 찾아보면 우리나라만큼 카페 잘 되는 데가 없죠. 그런데 일본엔 이렇게 자판기가 있다 보니까 음료 뽑아 마시고 또 걷고 마시고 또 걷고 심지어 또 엄청 차갑게 보관되어 있다 보니까 거의 길에 있는 냉장고 느낌이랄까, 뽑아서 시원하게 좀 얼굴 식히고 마셔서 탈수 막아주고 이런 거 보면은 좀 우리나라에도 자판기 좀 많아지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냉감 이불. 우리나라도 저 어렸을 적까지만 해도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가면은 다들 죽부인 끼고 주무셨거든요. 일본도 마찬가지로요. 이런 대나무로 만든 다다미가 여름에 통풍도 잘 되고 시원하다 보니까 전통 가옥에 좀 많이 깔려 있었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냄새가 엄청나고요. 이 안에 진드기 같은 뭔가 좀 작은 벌레가 굉장히 쉽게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 볼 때는 다다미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도심에 있는 집들은 대부분 그냥 마룻바닥이라서 잘 때는 다다미 대신 냉감 이불을 쓴다고 합니다. 바로 요런 건데요. 이건 제가 신혼 때 제가 애 낳기도 전에 오키나와 여행 갔다가 이온몰에서 사왔던 건데 이거 진짜 시원합니다. 여름철 제 필수템인데요. 역시 더위의 본고장에서 만드니까 좀 다르네 싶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봤더니 이거 뭐야, 여기 중국산 보이죠? Made in China였습니다. 결국엔 다 중국에서 만드는구나 싶어가지고 시중에 좋다는 거 제가 한 일곱 개 정도 직접 테스트 다 해봤습니다. 진짜 시원하고 국내 생산인 녀석들로 한번 골라봤는데요. 업체에 연락해서 우리 구독자님 대상으로만 최저가 공동구매도 성사시켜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확인해볼게요. 자, 가장 첫 번째, 이건요, 저희 사무실에 있는 직원분들이 다 같이 이불을 이렇게 깔아놓고서 냉감 수치 이런 거 일도 안 알려줬습니다. 오직 촉감만으로만, 이 손끝에 느껴지는 그리고 살결에 느껴지는 차가움으로만 블라인드 테스트 해봤고요. 제가 직접 써보면서 오랫동안 누웠을 때도 정말 시원했던 거 이렇게 해서 공통 일 위를 뽑았습니다. 뭐냐? 바로 이겁니다. 유엔아이 냉감 패드. 공급가는 슈퍼싱글 기준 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거는 손 닿자마자 와, 시원하다, 바로 냉감이 느껴진 패드인데요. 일단 Q-Max 수치가 영 점 사팔. 이 Q-Max가 피부에 닿았을 때 얼마나 시원하냐를 수치로 표현해 준 거거든요. 보통 영 점 삼이 넘어가면 시원하다, 어우 좋은데? 라는 느낌이 나고요. 영 점 사 이상이 되면 오 차가운데? 라고 느껴질 정도인데 얘는 영 점 사팔, 거의 냉감 패드로 낼 수 있는 냉기의 맥시멈 수준이죠. 그런데요, 이 Q-Max 수치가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뭐야, 뭔 소리야? 지금 이 패드들요, 사실 스펙만 보잖아요. 다 냉감 수치가 영 점 삼구, 영 점 사, 막 알래스카 이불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데 막상 직접 만져보면 어떤 건 시원하고 어떤 거는 이게 냉감 패드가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미지근합니다. 왜 이렇게 된 거냐? 이 냉감 패드는요, 시원한 냉기를 뿜어주는 원료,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 냉방이 나온 건 아니지만 시원한 그 기운을 주는 게 폴리에틸렌이라는 소재예요. 요즘 유행하는 듀라론, 포르페, 쭈누가 등등등등 결국 다 폴리에틸렌으로 만든 건데요. 아무리 듀라론 소재를 썼다 해도 이 소재를 적게 넣으면 의미가 없겠죠. 이 비율이 중요합니다. 공통적으로 시원하다고 뽑은 애들이요, 겉면 소재가 폴리에틸렌 백, 그리고 어 이거 수치는 높은데 왜 이렇게 미지근하지 싶은 친구들은 폴리에틸렌 뭐 사십이, 폴리에스터 오십팔 이런 식으로 혼방 섞어서 쓰더라고요. 요거까지 봐야 됩니다. 유엔아이는 폴리에틸렌 백 퍼센트, 진짜 눕자마자 즉각적인 쿨링이 느껴집니다. 아, 시원해요. 심지어 여기다가 선풍기까지 틀고 누워있잖아요. 아, 이불 밖을 떠나지 않아도 됩니다. 에어컨 필요하죠. 필요하죠. 있으면 더 좋지만 진짜 냉감 이불 자체가 너무너무나 시원하다는 거. 아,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아직 냉감 이불 안 써보신 분들은 공감이 잘 안 되시는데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요, 우리가 운동할 때 입는 그런 신축성 있는 소재의 옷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일반 면티보다 땀 흡수는 잘 안 되지만 굉장히 시원하죠. 그런 느낌을 이불로 만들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요런 게 특성상 방금 말한 것처럼 땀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땀을 좀 많이 흘리는 분들이 쓰다 보면요, 누워있으면은 아, 뭔가 열감이 차는 것 같고 축축한 것 같고 실제로 그런 겁니다. 그런 분들, 좀 땀이 많으신 분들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이 위를 했던 거 꾸민가의 냉감 패드입니다. 공동구매가 슈퍼싱글 기준 삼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냉감 수치는 영 점 사의 폴리에틸렌, 이것도 당연히 백 퍼센트 유엔아이만큼 시원한데요. 패턴 한번 봐보세요. 유엔아이는요 소재가 보들보들해가지고 피부에 닿는 느낌은 좋았지만 이게 좀 누워있다 보니까 땀이 좀 차면 약간 뭔가 꿉꿉한 느낌, 습하다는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꾸민가 이불은 패턴이 자잘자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테일이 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과 베드 사이에 땀이 차도 덜 들러붙게 뭔가 패턴이 역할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좀 패드랑 몸이랑 안 붙었으면 좋겠다, 땀이 많고 자주 뒤척거린다, 그런 분들은 꾸민가 패드 추천드립니다. 보통은 이렇게 패드만 깔아도 시원하고요, 아주 쾌적한데 냉감 패드, 여름 이불, 에어컨, 선풍기 이렇게 다 되면 너무너무나 좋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트 위에다가 냉감 패드 깔고 예전에 일본에서 사왔던 이 이불도 같이 쓰고 있는데 이게 가장 시원한데 이게 가장 습합니다. 아, 이거 좀 뭐랄까 계속 덮고 있다 보면 너무 꿉꿉해지는 느낌? 아, 진짜 좀 뭔가 아쉬워요. 그래서 <laughs> 추천드리는 다음 제품 요거 대박입니다. 꾸민가에서 이불도 나오는데요. 공동구매가 싱글 기준 이만 천구백 원이고요. Q-Max 수치 영 점 사영삼, 겉면 폴리에틸렌 백 퍼센트. 얘는 시원하기도 하지만요, 소재가 굉장히 얇고 부드러워가지고 선풍기만 틀어도 살랑살랑 뭔가 바람이 속까지 통하는 느낌? 닿자마자 아 차가워! 요 정도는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선풍기 틀어놓으면 어, 굉장히 기분 좋은 시원함이 들어오고요. 일단 땀이 안 차고 쾌적해서 어른들이 덮기 좋지만 우리 아이들 잘 때 어떻게 자요? 이불 배에 안 덮으면은 다음날 배탈 나잖아요. 그래서 이불 덮어주면 맨날 발로 뻥뻥 차는데 요거는 가볍다 보니까 아이들 잘 때 덮어줘도 그나마 아이들이 불편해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냉감 패드 고를 때는요, Q-Max 수치 요것만 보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이게 소재가 폴리에틸렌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땀이 많다면 통기성이 좀 있는 도움이 되는 패턴으로 적용됐는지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직접 덮었을 때 내가 만져봤을 때 얼마나 오랫동안 쾌적한지 알아봐야 되는데 요게 귀찮으실까봐 제가 직접 시중에 있는 것들 테스트해봤고요. 즉각적인 쿨링과 부드러운 촉감 원한다? 그럼 유엔아이. 땀이 많아서 난 들러붙지 않는 게 중요해 라고 하신 분들은 꾸민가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더불어서 일본 유학파 친구 덕분에 일본에서 쓰는 여름 꿀템들 알아봤고 그냥 소개만 아쉬우니까 공동구매도 같이 가져와봤습니다. 요것도 역시 한정 기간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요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야외 나온 김에 한번 좋은 풍경 보고 가시죠.